안녕하세요. 자, 저번 제가 저번 이 부까지 여기까지 찍었죠. 네, 네. 자, 다시 할 거예요. 자, 이제 모두들 잠이 들게 될 거예요. 디디디디디디디. 난 분명 친구랑 같이 있었는데? 어? 집에 돌아오긴 했는데 친구는 어디지? 집인가? 난 분명 벚꽃놀이 하러 갔다. 누나나, 누나나. 요정나라에 들어갔는데? 두두두? 어떻게 된 거지? 한편 친구는 어, 집이네. 꿈이었나? 어찌됐든 돌아오면 되는 거지 뭐. 어찌됐든 뭐 돌아오는 거지. 이거 진짠데 히히. 여기까지 프리티걸 만화였습니다. 뚜디엔디. 자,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. 그럼 바이바이. 푹.